안녕하십니까. 오늘 미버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버스 같은 경우는 이제 흐름 봤을 때 차트상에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 구간을 기점으로 지그재그로 움직이면서 흔히 말하는 박스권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. 자, 이 구간이 짧지 않죠. 굉장히 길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럼 이 자리가 도대체 무슨 자리냐? 가격을 끌어올리기 전에 나타나는 그런 추가 상승 자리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. 앞에서도 보시면은 자, 비슷한 구간이 존재하죠. 그리고 엄청난 상승 흐름, 거의 10배 조금 안 되는 한 9배 정도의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그 이후부터 본다는 거예요. 그럼 도대체 이 자리는 왜 나오고 있는 거고 언제부터 끌어올릴 거고 어느 구간까지 끌어올릴 건지, 자, 이 미버스를 관리하는 주체가 따로 있습니다. 이 주체들의 돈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쫓아갈 줄 알아야 되거든요. 이게 근본적으로 중요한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미버스를 관리하는 주체들은 가격을 과연 언제쯤 그리고 어디까지 끌어올릴지, 또 어느 구간부터 대량 매도로 물량을 정리할지까지 이런 부분을 자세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. 다만 이게 영상에서 좀 전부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따로 준비해 놓은 전략 자료가 하나 있거든요. 지금 미버스가 만들어가는 자리가 어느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는 건지 그 투자 전략에 대해서 이제 각각에 대한 매수와 매도 타점, 그리고 여러분들 락업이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묶여있던 물량들이 풀린다는 건데 그 물량 부분에 대해서 언제쯤 나오는 건지 이 전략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은 미버스에 대한 돈 들어오는 자리, 그 돈의 흐름을 쫓아가시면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자료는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서 좀 전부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대신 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무료로 드리는 만큼 놓치지 말고 내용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여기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. 010-2579-1353 이 번호로 미버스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미버스에 대한 전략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무료로 전달 드리는 만큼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미버스를 관리하는 주체들의 돈의 흐름, 돈 들어오는 자리만 한번 제대로 노려보시기 바랍니다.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이 어떤 말인지 좀 확실하게 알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문자 남기신 분들에게 이거 순차적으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전략 정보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, 한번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번호 010-2579-1353 이 번호로 미버스라고 남겨주시고 미버스에 대한 정보 확실하게 좀 알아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코인 투자하고 계신 분들 대부분이 주변에서 코인으로 큰 돈 벌었다 이런 소식을 듣고 시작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. 근데 이제 막상 시작을 해보니까 이 수익을 낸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죠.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 이 수익률이 떨어져가지고 코인 투자를 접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. 자, 코인도 결국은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것만 잘 잡는다면 그 전통적인 금융시장 대비했을 때 매우 높은 수익률까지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. 자, 그럼 이 타이밍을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겠죠. 이건 전문적인 분석이 가능해야 확실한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 영상 보고 계신 대부분은 확실한 타이밍 잡는 방법을 찾기가 어려우시죠. 근데 이것만 따라하면 이 타이밍을 잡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매일 아침 8시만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신청해주신 분들 대상으로 아침 8시마다 딱 타점이 온 코인들에 대해서 한 종목씩 전달드리고 있습니다. 딱 한 종목씩만 전달해서 드리고 있다 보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. 그래서 어떤 방식인지 보여드리기 위해 몇 가지 들고 왔는데 여기 오전 8시가 확인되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 무브먼트 코인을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와 매도가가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고가가 824원까지 상승을 했었죠. 자, 충분히 여러분들이 대응이 가능했다는 거고 매수 자체도 어렵지가 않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반대로 이 고가까지 여유 있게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단기간에 타점이 나왔다는 거죠. 두 번째로 STP라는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23일 8시 급등 타점을 보내드린 적이 있는데 매수가 130원 이하, 매도가 200원 이상. 자, 실제로는 200원이 넘게 상승하면서 여유 있는 구간이 나왔다는 겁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 이거 꼭 하시라는 게 아니죠. 단타코인, 이런 매수 타이밍 잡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쉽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고, 그날그날 어떤 코인이 타점이 나왔는지 본 다음에 소액으로 한 번씩 해보시거나 투자하시면서 실력이 좀 더 올라간다면 금액을 늘려봐도 될 겁니다. 또 오늘 이 코인 봤는데 이게 나랑 안 맞다. 그럼 내일 또 다른 코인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처음에는 바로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이분처럼 문자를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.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. 010-2579-1353 이 번호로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되고, 이미 이 문자 받고 계신 분들 있죠. 이거 받고 계신 분들은 또 안 보내셔도 됩니다. 아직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, 더구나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부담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매일 아침 8시 랠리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급등 코인 신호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, 여기 번호 010-2579-1353 이 번호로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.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